소망의 언덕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휴거 신부는 처음 익은 열매들이다. 열매를 맺기 위해 여름의 뜨거운 태양과 가뭄과 태풍의 시간들을 지나왔다. 그 길고 긴 광야의 늪을 지나 우리 여기까지 왔다. 하루도 견디기 힘들어하는 신부들이 있다. 그들의 눈물과 슬픔, 고독과 외로움 다 주님이 아신다. 하지만 두 번째 추수는 더 혹독한 타작마당을 통과해야 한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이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마태복음 21장 43절. 처음 익은 열매들이 추수될 것이다. 쭉정이와 가라지는 타작 마당에 남을 것이고 불에 태워질 것이다. 씨가 뿌려졌다고 모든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니다. 비율적으로 계산할 수는 없지만 4분의 3은 열매를 맺는데 실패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신자는 100배, 어떤 신자는 60배, 어떤 신자는 30배가 되었다. 이 열매는 궁극적으로 천국에서 상급으로 주어진다. 우리가 어떤 나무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열매에는 아름다운 열매와 나쁜 열매가 있습니다. 이것이 각각 어떤 열매를 의미하는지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열매란 착한 행실을 포함하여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1. 아름다운 열매는 세상의 빛이요 착한 행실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 빛은 너희의 착한 행실이라고 주님께서 해석하여 주셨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신부의 세마포 옷의 재료도 착한 행실로 만들어진다고 성경에 기록되었지만 고상하게 보이려고 다르게 해석하려는 사람들이 많다. 신자들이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데 최근에는 신자들의 나쁜 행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을 받으신다. 옷이 준비되더라도 깨끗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다. 세마포 옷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은 어린 양의 피로 된다. 2. 열매는 깨끗한 나무에서 맺는다. 물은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은 깨끗하게 하신다. 요한복음 15장 2절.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잘라서 불에 던져 살라버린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잘라낸다. 아이레이. 열매를 맺는 가지는 깨끗하게 한다. 카다이레이. 두 단어는 발음이 비슷하여 언어 유희로 사용되었다. 어떤 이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냄새가 나고 다른 이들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악취를 풍긴다. 죄의 열매, 열매 없는 회개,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신앙, 세상적인 가지들은 나쁜 열매를 맺는다. 회개와 행위에는 불가분의 관계가 존재하며 그리스도와 세상 두 마음을 품을 수 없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신자만이 경건하고 깨끗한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유일한 길은 온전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다. 만약 회개가 진실했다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으로 증명될 것이다. 신앙 고백이 아무리 뛰어나도 거기에 걸맞은 행실이 따르지 않으면 천국으로 인도하지 못한다. 듣는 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은혜는 헛되이 받은 것이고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신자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어느 왕국에 결혼 적령기를 맞은 왕자가 있었다. 왕실은 왕자의 신부를 찾으려고 마을들을 수소문했다. 우연히 어느 마을에서 매우 아리따운 처녀 두 명을 발견하였다. 한 처녀는 용모가 아름다운 데다 행실도 정숙하다고 소문이 자자했다. 또 다른 처녀도 용모는 매우 아름다웠지만 행실이 나쁘다는 소문이 들렸다. 왕실은 둘 중에 어느 처녀를 왕자의 신부로 간택했을까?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님을 볼 수 없을 것이다. 히브리서 12장 14절. 거룩이란 지식이나 정보나 영지나 궁핍함이 아니다. 그것은 어린 양의 피에 씻어 깨끗하게 된 것이며 그의 삶도 순결하고 흠이 없는 상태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꺼이 수행하는 것이다. 현대 신자들은 거룩에 대한 열망이 없다. 그들은 거룩하면 무서운 이야기, 율법적인 행위로 생각한다. 그러나 거룩은 그리스도의 일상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구절에는 언제나 경건과 거룩한 삶에 대한 권고가 따라오는 것은 당연하다. 우리 또한 결혼 상대로 그런 신부를 원한다. 성령은 Holy Spirit이다. 거룩하고 회개한 심령만이 그의 심령에 성령이 오시며 성령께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안내하신다.
복음을 오해한 많은 신자들이 복음으로 인해 자유롭게 되었다며 세속화를 부추겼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세상에 대한 사랑은 서로 경쟁 관계에 있으며 두 마음을 품을 수 없다. 세속적인 복음주의란 있을 수 없다. 그러나 현대 교회에 천국과 지옥을 연결하려 시도하는 두 가지 영성이 공존하고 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두는 데 있다. 열매를 기대하지 않고 씨를 뿌리는 농부는 하나도 없다. 부지런한 농부와 게으른 농부가 누구인지는 추수 때에 알 수 있다. 밭에 가시떨기와 잡초들이 가득 차서 주인의 존귀한 이름이 실추되는 것은 정말 슬픈 일이다. 밭은 세상이요 열매 맺는 좋은 씨만이 천국의 아들들이다. 마태복음 13장 38절. 죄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죄의 종노릇하는 것이며 인간 본성을 부패시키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한다. 사탄의 계략 중 하나는 죄를 심각하게 만들지 않는 것이다. 예수의 피로 죄를 씻어내십시오. 하나님과 죄는 공존할 수 없으니 죄에서 떠나십시오. 그리스도로 더불어 아름다운 옷을 입으십시오. 왕의 귀환이 가깝고 우리는 소환될 것입니다. 주님을 갈망하고 열망하고 사모하고 간절히 추구하십시오. 우리의 남은 시간을 주님과 함께 보내십시오. 성경을 연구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며 거룩한 시간으로 채우십시오. 그날이 멀지 않았고 고지가 저 앞에 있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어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오직 주님만 모시는 것입니다. 마라나타.